네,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예, 하, 모든 예, 백사십육 편 한, 하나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입니다. 제 거는 구약성경 어, 구백팔 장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팔 장. 다 같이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귀인들이 의지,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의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나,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기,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아멘. 네, 오늘은 마, 네, 이건 잘못됐네요. 아멘이 아닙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은 아멘이 아니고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 많이 들으신 단어죠, 그렇죠? 교회를 다니면 안 들을 수 없는 단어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할렐루야가 뭐냐면 그 히브리어로 아 뭐라 그래 히브리어로 두 단어가 합쳐진 게 할렐루야예요. 근데 이 할렐루야가 두 단어인데 뭐냐면, 근데 우리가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요즘에 할렐루야가 있고 알렐루야라는 게 이렇게 발음을 할 때가 있죠. 어떤 게 맞을까요? 알렐루야가 맞을까요? 할렐루야가 맞을까요?
하, 할렐루야? 네? <laughs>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렐루야로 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알렐루야라는 게 가끔씩 노래 가사에 나오기도 하고, 예, 그래요. 그럼 어떤 게 맞을까요? 알렐루야가 맞을까요? 할렐루야가 맞을까요? 예. 정답은 둘 다 맞습니다. 할렐루야는 히브리어로 할렐루야고, 알렐루야는 예, 헬라어로 알렐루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맞는 거예요. 솔직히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알렐루야는 할렐루야를 헬라어로 이렇게 바꾸다 보니까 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언어에 이제 어떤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일본어로 맥도날드가 뭔지 아세요? 아시는 분? 일본어로 맥단, 영어로 이제 말하자, 말하잖아요. 저는 이거, 이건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일본에, 일본에서는? 맥도날드라고 안 합니다. 매그로널드라고 합니다. <laughs> 일본에서 매그로널드. 그러니까 그거 똑같은 거예요. 할렐루야인데 자기 언어로 바꿔보니까 알렐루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나 알렐루야나 똑같은 겁니다. 하나는 헬라어고 하나는 히브리어예요. 그래서 할렐루야를 이제 헬라어로, 아니, 아니 히브리어로 발음을 하자면 할렐루자라고 합니다. 할렐루자. 원래는 하, 원래 하예요. 하. <laughs> 이 헬라 히브리어는 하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원래는 할렐루야예요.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두 단어인데 첫 단어는 뭐냐면 할렐, 할렐이 첫 단어고 자가 두 번째 단어예요. 할, 할렐이라는 뜻은 뭐냐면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찬양하라. 찬양하라고. 자는 뭐냐면 야, 여호와, 여호와를 줄여서 만든 단어예요. 그래서 두 단어를 합치면 뭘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할렐루야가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단어가 두 단어가 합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근데 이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뿐만 아니라 할렐루야에는 높여라 라는 뜻도 있고요. 또 기쁨을 나누자라는, 기쁨을 만들자라는 뜻도 있고요. 또 기뻐하자라는 뜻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감사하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냥 찬양만 하는 게 아닙니다. 기쁨도 만들고 또 서로 높이고 하는 단어, 이 어느, 이 단어가 어디에 쓰이냐에 따라서 뜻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하나님을 찬양하자라는 뜻인데, 이 단어의 그 단어를 더, 더 깊이 보자면 명령입니다. 이 단어는 명령이에요. 야, 너 찬양할래? 그게 아니라 찬양하고 싶어? 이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찬양하라예요. 찬양하라. 그렇기 때문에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할렐루야 할 때 그냥 아 뭐 찬양할까? 찬양 오늘은 찬양해야 되나? 라는 궁금한 궁금증이 있으면 안 되고 무조건 뭐예요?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찬양해야 되는데 우리 삶에 우리는 과연 얼만큼 할렐루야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게 명령인데 많은 분들이 명령을 객관식으로 내가 해야 되나? 오늘은 할까? 오늘은 하지, 아, 오늘은 좀, 아, 기분이 아닌데. 아, 오늘은 이 찬양할 기분이 아닌데. 오늘은 찬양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너무 바빠. 아, 너무 바쁘고 할 게 너무 많고, 아, 지금 내가 정신이 없어. 하, 할렐루야가 안 돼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내가 기분이 내키면 하고, 아, 오늘은 그냥 뭐 찬양하지 뭐, 이렇게 하는 게 할렐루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이 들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냐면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자를 써도 이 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줄이 있잖아요. 이 줄을 보면서 뭐냐면 이 줄이 하나하나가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문에 가면 문짝에 있고 기둥에도 문, 문, 말씀이 적혀져 있고 내가 가는 곳마다 말씀이 적혀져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유태인들은 어디에 가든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아들에게 또 딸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찬양해야 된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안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삶에 박혀 있는 거예요. 그냥 이들은 하나님 찬양하는 게 어떤 어, 오늘은 뭐 해야, 찬양해야지. 어, 기분이 너무 좋아. 하나님 할렐루야 찬양해야지. 이게 아니에요. 기분이 좋건 기분이 나쁘던 내가 오늘은 잘 일이 잘 풀어지던 일이 잘 풀어지지 않던 무조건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게 삶의 패턴이에요. 그들의 삶이에요. 우리가 밥 먹듯이, 우리가 밥 먹을 때 기도하듯이 그들은 찬양을 잊지 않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왜, 왜 그렇고 또 내가 이 할렐루야라는 단어를 어디에 써야 되는 게 올바른 걸까요? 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우리가 써야 될 할렐루야를 써야 될 때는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막 노래하다가 막 너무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그죠? 막 찬양이 막 우리 영서 형제가 여기서 오늘 찬양했, 찬양했잖아요. 그죠? 근데 영서 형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어떨 때 보면 제가 부러울 정도로 <laughs> 부러울 정도로 한, 막 은혜가 넘쳐서 부릅니다. 근데 그 은혜가 넘칠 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 중간에 내가 할렐루야라고 외쳐도 되는 것입니다. 그건 뭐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하나의 제사입니다. 제사예요. 그 제사라고 하면 한국 그 풍습 그 제사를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 그런, 그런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거를 드린다라는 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앞에 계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귀한 거 모든 거를 다 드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손님이 우리 집에 오면 뭐예요? 최고로 좋은 거, 그쵸? 최고로 비싸고 맛있고 귀한 거를 손님에게 내놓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찬양할 때는 내 최고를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내 거를 최고를 드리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 할-, 친할머니를 통해 그거는 배웠어요. 하나님께 드릴 때는 그냥 아무거나 드리면 안 된다라는 것을 저는 세뇌교육 받았어요. 저번에 제가 한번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할머니는 돈을 토요일 날 아니면 금요일 날 은행에 꼭 가세요. 그래서 은행에 가셔서 빳, 제일 빳빳한 돈으로 바꿔오세요. 헌금할 돈을. 제일 빳빳한 돈. 그래서 그거를 봉투에 싹 잘 놔뒀다가 주일날 예배 때 올려놓습니다. 왜? 그래서 저는 어느 날 하나님, 아니, 그 할머니가 막 다리미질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봤더니 은행에 빳빳한 돈이 없었대요. 그래가지고 제일 새 돈을 가-, 했는데 이게, 이게, 이게 좀, 예, 빳빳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리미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야, 이거 정성이 이렇게 정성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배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그냥 아무렇게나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다 찬양 부르니까 나도 그냥 같이 불러야지라고 그렇게 허술하게 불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찬양은 내가 내 목소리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예요.
최고로 드리고 싶어야 되잖아요. 제일 귀한 걸 드리고 싶어야 되잖아요. 제일 소중하고 나한테 최고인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님 <laughs> 이렇게 막 허술하게 그냥 대충대충 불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목소리가 안 나와도 내가 음치랄지라도 뭐예요? 열심히 불러야 돼요. 여러분, 음치 옆에서 노래 한번 불러본 적 있으세요? 음치인 사람? 제가 사관학생 때, 이 사관학생 중에 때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노래를 배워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특별한 날이면 사관학생들을 불러내려가지고 노래를 시켜요. 근데 이제 노래를 하는데 제 옆 두 자리에 있던 이제 형제님들이 있었는데 둘 다 노래를 못 불러요. 저도 뭐 이렇게 잘 부르는 건 아닌데 완전 음치예요. 음을 못 잡아요. 너무 신기해요. 가르쳐 주는데 아 그러는데 아 이러니까 아 막, 막 짜증이 나요. 나중에는 막 노래를 부르는데 그, 그 구세군에서 잘 사관학생 때 꼭 불러야 되는 노래가 있어요. 그 We're Salvation Army 이런 게 있는데 <laughs> 그거 아시죠? We're the Salvation Army 아, 이거 있는데 옆에서 어, Salvation Army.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엄청 크게 불러요. 그럼 엄청 크게 부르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제가 따라가요. 그러니까 저도 아나나 아나나나나나나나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나 이거 아닌데. 너, 내가 노래를 이렇게 못 부르지 않는데. 근데 뭐냐면 그 노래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어요. 여자분인데 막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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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처음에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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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이러다가 나중에 하지 마 그래요. <laughs> 화를 내요. 너무 못 부르니까. 근데 저도 따라 부르니까 막 음이 안 나오잖아요. 예쁘지 않으니까. 나중에 뭐라면 조용히 부르세요 그래요. 좀 조용히 부르세요. <laughs> 그런데 조용히 부를까 이 사람이? 안 불러요. 근데 제가 이건 하나 배웠어요. 이 친구가, 이 두 친구가 둘 다 크게 불러요. 음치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면 대충 눈치가 있으면 알아서 조용히 입을 뻥끗거리던지 부르지를 말던지 이래야 되는데 너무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거예요. 비록 음치랄지라도. 그쵸? 자기가 이게 음치지만 자기의 최고예요. <laughs> 자기의 최고란 말이에요. 그래서 최고를 너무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막 음치를 막 부른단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걸 받아주신단 말이에요. 저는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솔직히. 옆에서 막 음치로 막 노래 부르면 받아들이기 힘든데, 비록 나는 힘들어도 하나님에게는 아름다운 노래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는 내가 뭘 잘해서 예쁘게 만들어서 포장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심, 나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 드렸을 때 나오는 게 할렐루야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노래를 잘 부르건 못 부르건 떠나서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 우리가 할렐루야를 쓸 때 쓰는 것입니다. 또 할렐루야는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의 그 지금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때 할렐루야라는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번 주에는 우리가 아멘이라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내가 동의합니다. 아니면 그, 그 순간을 아멘으로 마감하고 내가 그, 그, 거기에 대한 말, 지금 내가 들은 것을 진실입니다. 맞습니다. 라는 것으로 아멘으로 했다고 했잖아요. 할렐루야도 괜찮아요. 내가 막 뭔가를 듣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로 말씀을 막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을 막 듣고 있는데 어, 너무 나의 마음을 움직여요. 막 감동시켜요. 그러면 뭐가 사람이 있던 없던 할렐루야라고 외쳐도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나의, 나의 모든 것을 지금 받으셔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감동이 왔을 때 할렐루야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참 좋은 말이에요. 할렐루야 했을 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때 할렐루야라고 쓰일 수 있습니다. 또 할렐루야는 어떻게 쓰이냐면 내 감정을 하나님께 나타낼 때. 근데 이럴 때가 있어요. 참 오늘은 참 안 좋았어요. 직장을 갔는데 직장에 갔더니 그 내 보스가 막 소리를 지르고 나를 저의 기분을 안 좋게 해요. 집에 왔는데 꿀꿀해요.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는데 집에 왔더니 또 내 뭐 부인이나 남편이랑 또 말다툼을 했어요. 기분이 안 좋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기분이 더 안 좋아요. 그럴 때 할렐루야가 나옵니까? 솔직히 안 나오죠. 하지만 그럴 때도 하나님 너무 오늘 기분이 안 좋습니다. 하나님 할렐루야로 다시 한번 바꿔주세요.
또 반대로 또 기분이 너무 좋을 때가 있어요. 보너스를 받았어요. 뭐 아니면은 아이들이 뭐 재롱, 재롱 잔치를 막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럴 때도 할렐루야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내 감정을, 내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표현할 때 할렐루야로 표현해도 됩니다. 좀 이상하죠, 그죠? 할렐루야. 근데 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지금 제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들어가셨을 때 호산나 호산나 했잖아요. 거기에 또 할렐루야도 들어갔어요. 왜? 나의 구세주가 왔다라는, 그들은 비록 예수님이 자기들의 왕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할, 호산나 호산나 하며 할렐루야를 했지만 드리는 건 똑같은 거예요. 솔직히. 자기네들은 잘 이해를 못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라는 단어를 우리가 그때 쓰는 것입니다. 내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더 이상 내 기쁨을 내 안에 가둬두지 못할 때 할렐루야 라면서 외쳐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거잖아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너무 내가 그거를 감당하지 못해, 감출 수가 없어, 할렐루야 라고 했은 그런 모습을 할렐루야로 표현해도 됩니다. 근데 이게 할렐루야 할 때요, 그냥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 아, 그, 이제 내, 내년이면 월드컵이에요. 월드컵. 아시죠? 예, 한국이 월드컵 진출했습니다. 근데 월드컵인데, 여러분 이제 막 보잖아요. 그러면 막, 대한민국! 예, 이거 막, 이제 막 열광해요. 막, 어, 갑니다. 그, 또 이렇게 그 한국 중계하시는 분 이렇게 들으면 신이 안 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솔직히 막 똥볼인데 멀리 간 데다, 어, 갑니다! 으쌰! 아, 네. 조금 나갔어요. 근데 조금 나간 게 많이 나갔네. 막 이제 막 신나요. 근데 정말 골 넣을 때 어떻게 해요? 슛입니다! 골! 그러면 이야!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 골 넣었는데, 아, 잘 넣었네, 이럽니까? 아니죠. 솔직히 내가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 팀이 잘 되기 원하고 막 거기에 몰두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골 넣었을 때 이야! 그러잖아요. 그죠? 할렐루야도 똑같아요.
누가 그렇게 했냐면 사무엘 아, 하 사무엘 하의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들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리니. 다윗이 얼마나 좋았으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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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는 거예요. 한 번은 어때요? 바지가 훌러덩 내려갔어요. <laughs> 너무 열정적으로 너무 좋아서 막 감추지 못해 막 할렐루야 그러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서 막 춤을 추다가 바지가 훌러덩 내려갈 정도에도 모르고 춤을 췄다 그랬어요. 여러분, 할렐루야는 그냥 아무런 감정 없이 할렐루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감정을 다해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과연 할렐루야는 나한테 무엇일까요? 할렐루야는 우리의 삶에 없어서는 안 돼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정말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찬양하셔야 됩니다. 어디에 가든 어떤 일이 있던 무슨 일이 나한테 지금 일어나고 있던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드리기 바랍니다. 잘 될 수도 있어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나한테 아픔이 올 수도 있고 나한테 즐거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할렐루야. 이래도 할렐루야, 저래도 할렐루야, 이래도 이런 일이 일어나도 할렐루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욥이 하나님이 그 사탄을 통해 주시는 그 시험을 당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있는 거 다 잊어버리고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순간, 욥은 아마 죽고 싶은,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정말 안타까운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어때요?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래도 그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여기 구세군 들어오기 전에 저는 장로교 출신이었습니다. 장로교. 장로교 출신인데 장로교도 여러 파가 있는데 고신파였습니다. 고신파. 고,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고신파는 전통적이고 굉장히 보수적인, 보수적인 중에 보수적인 파가 고신파예요. 제가 고신파였습니다. 그래서 어, 얼마나 고, 고신파는 어마, 엄격하게 하냐면 제가 전도사였을 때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기도하세요. 뭐, 기도하십시오. 그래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여기 강단상에 올라가, 올라가랬더니 어디 올라옵니까? 그러는 거예요. 안수 받지 못하면 올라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정도였어요. 목사님은 올라가실 때 신발, 신발로 신고 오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신발 벗고 올라오셨어요. 그때 기타 없었습니다. 드럼 <laughs> 없었어요. 피아노만 있었어요. 피아노. 나머지들은 다 사탄마귀의 악기라고 <laughs> 못하게 해줬어요. 그 정도였어요. 근데 그 고신파가 왜 그렇게 됐냐면 일제시대 때 목사님들이 많이 잡혀갔잖아요. 근데 그 굴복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죽음을 무릅쓰면서까지 죽음을 당하면서까지 끝까지 절을 안 했다라는 그 교파 중에 하나가 바로 고신이에요. 그런 곳에서 찬양을 하는데 솔직히 저는 참 이해를 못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 뭐 이렇게 뭐 주일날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지만 그 목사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위대함과 그 찬양을 해야 된다는 그 목, 마음이 이제는 좀 이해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때는 이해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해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에 할렐루야가 넘치고, 여러분의 삶에 할렐루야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앞에 가는 그 날까지 할렐루야가 입에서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너무 좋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